안녕하세요. 코인하는 한세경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스택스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새벽에 링크 올려드린 스택스 기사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이 기사는 스택스가 앞으로 어떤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지 스택스의 성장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기사예요. 자, 스택스 토큰은 최근에 정말 큰 상승이 일어났었죠. 그래서 최고 가치에 지금 도달해 있고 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택스의 창작자인 무네드 알리라는 사람이 NFT 크리에이터들은 2023년 올해에 이 생태계가 더 확장될 것으로 보고 스택스 L2에서 62만 달러 상당의 NFT를 또다시 뽑아냈다고 말하고 있어요. 올해의 성장성이 정말 뛰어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스택스가 굉장히 비트코인이랑 정말 큰 연관을 가지고 있거든요. 뭐 비트코인은 코인들의 일장이니까 어떤 코인이든 간에 비트코인이랑 연관이 안 돼 있는 코인은 없지만 이 기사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조금 더 밀접한 비즈니스적인 어떤 연결고리 같은 걸 말하고 있어요. 스택스 블록체인을 확보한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활용해서 새로운 스택스들을 뽑아내고 기존의 스택스 보유자들은 이 토큰을 걸어서 비트코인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게다가 스택스는 스마트 계약을 거래로 할 시에 가스 요금을 지불하는 용도로도 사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실생활에 진짜로 이 스택스 코인을 통해서 실제적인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태까지 비트코인이라던가 이더리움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정말 실생활에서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일부분에선 있었어요. 뭐 비트코인으로 테슬라를 구매할 수도 있었고요. 예전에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으로 명품을 따로 살 수 있는 명품관도 있었어요. 그런데 스택스라든지 소규모라고 생각했던 토큰들이 실제적으로 거래를 할 수 있을 만한 이런 환경을 구축하기에는 조금 더 멀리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스택스가 지금 그런 실생활에서 거래로 활용이 가능하다고 올해부터는 영향력이 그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단단한 힘을 가지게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뭐다? 지금 이 3일간의 상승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스택스가 바닥 기준에서 100% 이상 상승을 했지만 앞으로 스택스가 올해 안에 보여줄 상승폭에 대비하면 정말 미미한 상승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스택스 앞으로 더 갈 거고 미래가 창창한 아이니까 스택스 지금 몰빵, 스택스 지금 들어가야지. 지금 스택스를 들어가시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에서 잡아야죠. 정말 중장기로 나는 이거 계속 묵혀갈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월급날에 한 번이든 그때마다 한 번씩 매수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평균값이 맞춰지겠죠?
그리고 나서 스택스가 더 큰 상승이 일어났을 때 파시면 되겠죠. 그런데 저는 어떤 스타일이라고요? 저는 중장기로 안 끌고 가요, 여러분들. 중장기로 끌고 가는 종목들은 제가 지금부터 사모으세요 라고 말하면 정말 저도 쉽죠. 눌림 구간이라든지 상승의 초입 구간에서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릴 때 그때 사시면 돼요. 제가 누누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돈이라는 건, 자금이라는 건요, 계속 굴려줘야 돼요. 저축하고 묵혀두고 쌓아둔다고 해서 이 돈들이 이렇게 커지지가 않아요. 무작정 기다릴 순 없잖아요, 우리가. 계속해서 먹을 수 있는 구간에 먹고 나와서 그 자금을 다시 또 먹을 수 있을 만한 종목에 집어넣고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자금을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게끔, 그게 현명한 재테크라고 보거든요, 저는. 주식으로 비유하면요, 삼전 사, 지금 카카오 사, 떨어졌네. 언제 오를진 몰라. 근데 언젠간 올라. 왜냐면 망할 일이 없고 실적이 좋은 회사들이니까. 근데 언제 오를진 몰라. 근데 사세요, 여러분들. 중장기로 보면 무조건 올라가요. 이런 말을 하는 건 정말 쉬워요, 그냥. 이건 트레이더가 아니라도 전문가가 아니라도 누구라도 쉽게 할 수 있는 말이에요, 사실상. 제대로 된 타점에 들어가서 목표가를 제대로 잡고 나오게 되면요, 복리로 불어난 그 자금을 또다시 다른 부분에서 눈덩이처럼 굴릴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 21일 화요일 기준이거든요. 비트코인 골드가 한번 크게 시세가 나왔어요. 제가 그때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 가족분들이랑 실시간으로 보이스 나누면서 실제로 매수와 매도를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 타점이랑 똑같은 시점에서 잡았을 경우에는 15% 정도 먹었을 거예요. 정말 단기간에요. 15분? 20분 안에 그 시세가 다 나왔어요. 비중도 다 알려드렸고요. 이 구간에선 몇 퍼센트 실으세요. 이 구간에선 다 실으세요. 이렇게까지 비중도 다 실시간으로 말씀드려요. 그 영상 같이 지켜볼 건데요. 평단가 보이시죠? 이런 매매 영상은 절대 조작 못해요. 핸드폰으로 옆에다 레코딩을 하고 PC로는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실제적으로 매매를 하는 건 PC로 하거든요. 제 매수 평균 평단가 보이시죠? 저는 저기서 잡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저보다 살짝 더 높으실 수도 있고요. 저랑 아마 비슷하실 거예요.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마약이라니까요. 그쵸? 여러분들 이게 마약이에요. 저렇게까지 폭등하는 걸 보면 도파민이 막 샘솟잖아요. 진짜 이것 때문에 매매를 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저기 고점 부분에서 다 털었어요. 고점 부분에서 다 털었고 저기 꺾이기 시작한 시점부터 그때부터 분할로도 계속 던졌습니다. 여러분들한테도 비중이 크신 분들이나 조금 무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빨리 터시라고 언급을 드렸었고요. 제 평단가부터 해서 저기 최고점까지 11% 정도 나왔고요. 여러분들 진짜로 코인이나 주식과 같은 위험 재테크 같은 경우는 전문가의 트레이딩에 맞춰서 매매를 진행하시는 게 그게 맞아요. 진짜로 실시간 여러분 이 자리에서 사세요. 이 자리에서 얼마? 1,000만 원, 500만 원. 여기서 또다시 500만 원 더 들어가세요. 여기서 나머지 거 파세요. 이런 식으로 실시간 컨택을 해주고, 여러분들 이게 전문가예요. 들고 기다리세요. 가요. 이렇게 말하는 게 진짜 전문가가 아니라요. 진짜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인 대안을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정말 실전으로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사람이요. 실시간 돈의 흐름과 시장의 움직임과 이 종목이 어느 정도로 가는지, 언제 출발을 하는지, 언제 하락을 하는지 이런 것들이 정말 초단위로 계산이 돼야 돼요. 비중도 문제고요. 리스크 관리라든지 이게 실시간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종목은 최소한 10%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큰 상승의 도입 부분에서 비트코인 골드처럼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저와 같이 진입을 하고 저랑 같이 매도를 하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실시간 매매 진행하시고 싶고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의 가족이 되어주실 분들은요, 아래 있는 번호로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감사하게 한 분 한 분 다 답장해드리면서 정말 성공 투자 같이 나아갈 수 있게 발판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홀더 여러분들 이번 영상도 감사했습니다.